도내 곳곳에서 코로나19 집단 발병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인제에서는 나흘 만에 22명이 확진됐습니다. 앞서 교원 연수를 받은 학교 교장과 교감도 확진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13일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에 따른 단속 활동이 본격화됐습니다. 법 시행 첫날 현장 점검을 동행 취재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활강 경기가 열렸던 정선 가리왕산 복원 논란이 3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10개월째 멈춰섰던 사회적 합의기구 회의도 연내에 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위기의 지방대학 연속기획. 오늘은 수도권 학생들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지방대 국고보조금 문제를 짚어봅니다.
헬로TV뉴스 강원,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